요즘에 참 많이 나오는 트렌드죠. 가난함과 부자입니다. 그렇다면은 근육에도 가난한 근육과 부자 근육이 있을까요? 정답은 있습니다. 가난한 근육은 뭐냐면 내가 제대로 먹지 못하고 운동했을 때 나오는 그런 근육을 뜻합니다. 대부분 노가다 하시거나 이런 힘든 일을 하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나오는 근육이죠. 잔근육이라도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가난한 근육이라고 합니다. 내가 목표한 근육에 최대한 자극을 줘서 근육이 나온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일을 해서 나온 근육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런 근육은 일단 실전에서 사용이 됐으니 실용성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근육의 사이즈를 키우는 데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 간단한데, 우리가 막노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어디가 커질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은 벽돌을 짊어서 나르거나 아니면 전선이나 이런 것을 모으거나 꼬우거나 어딘가에 연결을 한다거나 이런 식의 반응을 했을 때 우리가 사용되는 근육은 거의 손목과 전완근, 어깨, 이쪽 팔, 여기가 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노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가 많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렇다면은 가슴이나 등 근육이나 하체, 우리가 흔히 제일 많이 해야 되는 부위라고 얘기를 하는 게 큰 근육이죠. 가슴, 등, 하체. 이 근육을 키우려면 이 노가다로 키울 수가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이게 잡히긴 하겠지만 체계적으로 키우기가 힘듭니다. 노가다를 할 때 우리가 제일 많이 한 게 무엇인가를 들거나 밀거나 또 올리거나 이건데, 무언가를 든다는 건 이두근과 팔이 쓰이겠죠? 무언가를 민다는 건 삼두와 가슴이 쓰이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가슴이 커지진 않습니다. 삼두근은 어느 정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가다하는 아저씨들이 대부분 이 삼두근이 많이 발달돼 있고 팔 근육이 멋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목표한 바는 이게 아니죠. 넓은 가슴, 갑바라고 하죠. 튀어나온 가슴에 넓은 등, 그리고 튼튼한 하체, 하체가 뒷받침이 돼야지 모든 운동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체 운동을 집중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했죠. 가난한 근육. 이 가난한 근육은 단순히 막노동만으로 나올 수가 있는 근육은 아니에요.
내가 운동을 제대로 하더라도 영양 섭취를 제대로 못한다면은 근육에 가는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근육이 파괴된 상태를 그대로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난한 근육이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왜 가난한 근육이라는 별칭을 지었냐 하면은 우리가 평소에 원하는 목표에 몸짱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근육은 몸짱을 만들기는 부적합해요. 부적합하기 때문에 하체, 그리고 등, 가슴을 쓸 수 있는 이런 운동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운동을 한 후에 영양 섭취를 합니다. 근데 영양 섭취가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근육이 파괴된 상태를 그대로 보존하기 때문에 근육 회복을 돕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괴된 근육이 그대로 나중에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운동만 열심히 했지 영양 섭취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또한 여기서 영양 섭취에 더해서 휴식도 제대로 취하지 않았습니다. 근육은 휴식을 취해야 큰다고 하는데 휴식을 전혀 취하지 않고 PC방을 가서 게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밤을 샜죠. 밤새면서 하는 일은 과연 뭘까요? 그냥 PC방에서 라면을 끓여 먹거나 햄버거를 먹거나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리고 더군다나 게임에 빠져서 이런 거를 잘 챙겨 먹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영양 섭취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로 몇 시간을 흐르게 돼요. 그러면 우리의 몸은 파괴된 그 상태를 계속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근육통이 전보다 더 심해지고 몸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그때서야 휴식을 취한다는 것을 늦게나마 알아차려도 이미 늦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의 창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죠. 기회의 창이란 우리가 운동을 한 이후에 30분 안에 단백질 섭취를 해주는 걸 말합니다. 이런 기회의 창은 왜 나왔을까요? 바로 파괴된 근육을 복구시키려면 많은 영양 섭취와 많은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운동한 다음에 먹고 자라는 겁니다. 먹고 자거나 누워있거나 아무튼 최대한 활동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목표한 근육이 파괴되고 그걸 전보다 더 강하게 복구하는 이런 작용이 이루어져야만 전보다 커진 근육을 만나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운동만 열심히 해도 안 되고 영양 섭취만 열심히 하면 안 됩니다. 운동만 열심히 하면 제가 방금 얘기한 그런 사례가 나올 것이고, 영양 섭취만 열심히 하면 그냥 뚱뚱한 돼지가 되겠죠. 근육 뚱땡이라고 하죠. 근육만 큰 뚱땡이가 되겠죠. 게다가 휴식을 또 안 취하면 우리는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카타볼릭이라는 상태로 변하기 때문에 이거는 근육 합성에 굉장히 불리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근육이 이미 파괴된 것을 더 많이 파괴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컨디션에 따라서 몸이 좋은 날이 있고 나쁜 날이 있을 겁니다. 이건 대부분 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근육을 분해를 시켜서 우리가 몸이 좋아 보일 때도 몸이 컨디션에 따라 안 좋아 보이는 이런 아리송한 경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육의 원리를 잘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할 때는 항상 즐거운 마음가짐으로 최대한의 자극과 중량, 그리고 세트수, 자기가 오늘 해야 한다는 할당량을 채웠다는 그런 성취감, 이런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을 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몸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결코 운동만 해서 영양 섭취만 해서 휴식만 취해서 되지 않습니다. 그냥 밥 먹고 휴식 취하면 그냥 뚱땡이가 되겠죠. 밥 먹고 운동만 하면 근육 뚱땡이가 될 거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밸런스를 잘 조절하셔서 우리가 원하는 몸이 어떠한 몸인지, 얄쌍하면서 근육이 있는 몸인지, 두터우면서 근육이 있는 몸인지, 완전히 건강한 근육 돼지의 몸인지를 잘 파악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이루실 수가 있을 겁니다.